왜 이 조직이 왜 이렇게 굴러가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국가인권위원회가 지금 안타까운 게 하극상이 많이 일어나고 안창호 위원장님은 차별금지법은 국민이 어쨌든 이해관계가 서로 상충되니까 국민 전체 의사를 한번 들어보고 국민 토론 붙여야 된다.
예. 아, 네. 네네네. 네. 그쵸. 예, 예,
이렇게 나오는 입장인데 이거를 완전히 노골적으로 안창호 위원장을 공격하고 안창호 위원장 때문에 지난번 윤석열 대통령의 방어권 문제 이제 이런 걸 인권 침해 요소로 봤고 이런 거를 다 반인권으로 보고 국가인권위원회를 점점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거나 이런 입장을 취하거나 유보적인 입장을 취하니까 안창호 위원장이 국가인권위원회 위상을 떨어뜨렸다 해서 빨리 물러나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갖고 지금 내부적으로 계속 실명으로 공무원들이 반발하고 있어요.
예. 아, 네네. 네. 네, 예, 네.
이게 다른 조직 같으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조직,
국가인권위원회 만약에 이상한 조직이 돼버린 거예요.